안녕하세요. 일상탈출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오이를 이제 이렇게 좀 다 따고 나니까 좀 이렇게 또 많이 달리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요, 다른 게 아니고요, 삼동파, 자색 삼동파 주아 나눔 3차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이 8월 20일입니다. 이거는 지금 그때 제가 7월 7일 날 그 옥수수하고 콩을 같이 심으라 했던 그 옥수수 모종입니다. 제가 옥수수대로 울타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것은 또 다른 용도로 쓴다고 했죠. 며칠 있다가 이제 다른 작물을 심고 그렇게 또 왜 그렇게 해야만 됐는지를 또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조금 그러네요. 내가 요즘 그 삼동파 관련해서 영상을 찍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쭉 이어서 하고 싶었는데 문제는 그렇습니다. 제가 1차에도 말씀을 드렸고 2차에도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러니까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 계속해서 편지 봉투를 보내요. 그러니까 몇 개 안 되는 거 참 안 보내기도 뭐하고 그래도 그냥 보내드리고 했는데, 그게 매번 그게 반복되더라고. 매번 매번. 그래서 좀 솔직한 얘기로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기분 좋게 나눔한 것이 기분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3차 때 만약에 그렇게 당첨이 되지 않았는데 당첨된 것처럼 이렇게 해서 그 편지 봉투를 보내면 그냥 강제 탈퇴를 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, 저기 있지 않습니까? 등기. 등기는 보내시면 안 돼요. 근데 지난번에 이제 이번에 한 분은 제가 등기를 보내셔서 마침 그때 거기를 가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바로 그 집배원님이 옆에 있어가지고 받았는데, 그래서 용케 그분한테는 전달이 됐습니다. 그래서 등기를 보내셔도 제가 받을 수가 없어요. 그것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3차 나눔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. 지난번처럼 그렇게 나눔을 할 건데요.
가급적이면 좀 룰을 좀 지키자고요. 룰을. 그래서 그렇게 좀 협조를 해 주시면 좋겠고요. 반송 나눔이죠. 그리고 또 하나 치명적인 건데, 제가 520원짜리 우표를 붙이라겠습니다. 520원짜리. 520원짜리하고 430원, 420원짜리, 뭐 490원 우표를 붙이지 않습니까? 그럼 무게가 틀려요. 무게가. 그래서 추가 요금이 발생이 됐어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분도 이제 안 하겠습니다. 안 할 테니까요. 그렇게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반송 나눔에 그 우표 무게 있지 않습니까? 우표가 예를 들어서 200원짜리, 300원짜리, 그건 다른 게 아니고요. 그 씨앗을 담는 무게만큼의 무게에 따라서 그 우표가 붙이는 금액이 틀려요. 그래서 그렇게 우표를 붙이는 것이죠. 그래서 그거를 좀 꼭 520원 그렇게 붙이고요. 그리고 편지지 속에다 넣고 또 주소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추천 방식은 지난번과 똑같아요. 지난번하고 똑같이 할 겁니다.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좀 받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눔을 받으신 분들은 좀 다른 분들한테, 그러니까 먼저 못 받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 그분들한테 좀 양보를 좀 해주시고요. 제가 또 나중에 그거와 관계없이 또 나눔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우선 좀 못 받으신 분들 위해서 한 분이라도 먼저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배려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추천 방식은 지난번과 똑같고요. 동일하고요. 그리고 반송 나눔입니다. 우표 520원짜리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. 붙이지 않을 경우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등기로 보내는 건 절대로 안 됩니다. 등기는 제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등기 절대 보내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제가 당첨자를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? 당첨자를 발표를 하면은 완료가 된 사항입니다. 그러니까 당첨자 발표가 됐을 때는 확정을 지으면은 그때는 한 발 늦으신 거니까 보내지 마십시오. 그리고 제가 이제 추천을 하고서 어떻게 하냐, 언제까지 분명히 보내라고 또 지난번처럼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오늘 8월 20일 이제 김장들 심으실 준비가 어떤 분들은 좀 모종을 했겠죠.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사서 심을 테고요. 저는 이제 보이시죠? 옥수수 때. 키 큰 애들은 지금 잠깐만요. 제 키만큼 왔습니다. 그러니까 현재 1.8, 1.878m. 작은 것은 저렇게 작고, 저건 지금 곁순을 안 따졌었네요. 이것은 이제 제가 다른 콩을 심는 그 울타리 말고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고 했는데, 이번에 이제 저도 쌈채소 같은 것도 심어야 되는데 하나도 못 심었어요. 이번에 바빠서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음 주부터 한두 개씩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삼동파 주아 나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많은 분께 공유 좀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